안녕. 안녕. 안녕하세요. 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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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구. 안녕.
안녕하세요.
아이고, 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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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구. 왜? 어떤 말?
얘는 왜 발가락이 왜 이런 거야, 여기?
어?
얘는 발가락이?
뭐 다 펴져 있네, 그냥.
아, 그래?
오구, 오구, 오구. 어머, 너는 귀 접혀 있어? 어구, 어구, 어구. <laughs> 밥 먹었구나.
아이고, 좋아.
여기 밑에 다 묻었네. 아이고, 아이고. 얘 이름 뭐야?
몰라. 네. 쫑? 나 너니?
쫑!
쫑아!
<laughs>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쫑아! 우리 딸이 얘 너무 보고 싶어갖고.
안녕하세요.
선물 줘, 빨리.
알겠어.
얘 선물.
쫑!
아, 이름 우리 하나 지어주고 가자.
<laughs> 아, 왜?
후추로.
안 돼, 안 돼, 안 돼. <laughs> 쫑이 있는데 왜?
안 돼. 이름 우리 이쁜 거 지어주고 가자, 얘. 쫑 말고. 후추, 후추. 후추, 후추 어때요?
후추 맘에 드네.
어? 후추. 쫑은 그렇다.
<laughs>
후추야. 후추. 후추라고 하죠. 우린 계피거든.
<laughs>
우리 계피예요.
쫑! 앉아. 옳지. 자, 자, 너 먹어.
얘도 지금 간 보는 거야.
어, 어.
후추야. 넌 후추야.
쫑! <laughs> 쫑이야.
아니야, 후추야.
어, 어머.
얘도 들어가.
지 자리에서 가서 먹는다, 얘도. 편한 자리인가 보다.
어우, 쟤 배 탔다.
응.
이게 낯선 거야, 지금.
어. 어머, 근데 쟤네 그냥 바로 저렇게 먹네?
늦었어요? 지금 가야 돼요?
아니요, 아니요, 지금 왔대요. 여긴 아니니까.
와. 계피는 완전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먹거든요? 근데 얘는 완전 <laughs> 그니까.
다 세계에서 자랐어, 그리고.
어구, 어구, 어구. 어머, 쟤 왼쪽 다리 왜 들고 있는 거야? <laughs> 아, 귀여워. 어구, 어구, 어구. 어우, 잘 먹네.
또 만들다 줄게.
<laughs>
어, 또 만들어 줄게.
어구, 어구. 계피는 저기 붙어있는, 근데 쟤 걱정된다. 너무 급하게 먹어가지고.
저다 입 부러지는 건 아니겠죠?
아니요, 딱딱 되게 잘 씹어, 얘. 얘는 나무 같은 거 다 씹어. 얘가 너무 간지러운가 봐.
근데 쟤 지금 피난다. 입에서.
이갈이 같은 거, 이갈이.
피나.
지금 이가 빠질라 그러나 봐.
뭐가 하나 빠졌어.
이 빠졌다, 진짜. 이 빠졌어요, 아저씨, 여기. 어머.
미치겠다.
엄마 이거 계피 그거 빠진 거랑 똑같아. 너 이제 빠졌구나.
나 빠져야지. 빠져야 한다니까.
아, 우린 빠졌어요.
빠졌어요?
예. 어금니, 이거 뭐지, 이거? 뾰족한 이.
예.
그것도 빠져서 우린 다시 났어요.
나 빠져야 돼, 얘들.
근데 이게 안 빠진 거죠, 지금?
예, 안 빠졌어요.
그래 보니까 안 빠졌어, 얘.
아저씨, 이거 챙겨주세요.
응?
이거 이빨.
왜 챙기겠어?
어떻게,
너나 챙기지.
<laughs>
어떻게.
얘는 신받다였어요.
이거 그걸로 목걸이 만들라고요. 뚫어가지고. <laughs> 어구, 맛있어?
이게 건드려 빠져야 돼, 얘가.
지금 씹다가 빠진 거야.
어. 야, 천천히 먹어.
먹는 스타일이 다르네.
그 아무래도.
우리랑. 우린 조심조심 먹거든요, 얘가.
막 핥고 막. 어머, 근데 이빨 빠진 거 진짜 싫어요? 어머. 어머.
고기 먹다 입 빠졌어.
<laughs>
<laughs>
누나가 이갈이 시켜줬어.
아이고, 맛있어. 아이고, 맛있어.
어구, 어구, 어구. 쫑! 갈게. 귀여워. 아니, 봐봐. 얘 넓적해요, 여기 머리가. 어구, 어구, 어구. 이거 봐. 여기 살이 만져지잖아. 알겠어, 알겠어. 응, 좀, 아, 아. 어, 알겠어, 알겠어, 알겠어. 야, 이거 내가 아까 줬잖아, 이거. <laughs> 좀 앉아? 앉았어. <laughs> 알겠어, 알겠어.